안녕하세요. weathernews 효린입니다. 평소 부모님께 사랑한다, 고맙다 표현 잘하시나요? 이상하게도 유독 부모님 앞에서만큼은 참 쑥스럽고 낯간지러운 말이죠. 그래서 멈칫거리다가 말도 못하고 그냥 지나칠 때가 참 많은데요. 오늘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정말 후회 없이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런 의미에서 신준모 작가의 책 어떤하루 중 한 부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잘해드려야지. 나중에 호강시켜드려야지. 우린 왜 항상 늦게 깨닫는지 모르겠습니다. 물질적인 것만이 효도가 아니라는 것을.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니까요. 너무나 당연한 말을 늘 소홀히 여기고 살아갑니다. 미안해요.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 무슨 말이든 모두 꺼내놓을 수 있을 것 같을 때 어쩌면 그땐 이미 내 말을 들어줄 그가 곁에 없을지도 모릅니다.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, 감사하다는 말, 절대로 아끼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절대로 소중함을 미루지 마세요. 가슴이 먹먹해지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늘 곁에 있기에 소중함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중요한 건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니까요. 오늘만큼은 꼭 부모님께 존경과 사랑을 듬뿍 담아서 아낌없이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weathernews 효린이었습니다.